안녕하세요, 옴스입니다. 오늘은 자기소개서 작성의 핵심 로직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자기소개서의 구조는 간단합니다. 기본적으로 형식은 어, 내 생각을 제시하고 설득한다 라는 방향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매우 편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제가 삼 요소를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리는데, 나에 있어서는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구체적인 근거를 덧붙이고, 자, 산업에 있어서는 나는 이 산업이 이런 이유로 앞으로 유망하다고 생각한다 라는 주장을 하고 또 마찬가지로 구체적인 근거를 덧붙이고, 직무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직무에 있어서도 이제 뭐 포부부터 뭐 역량 여러 가지를 쓰게 되는데, 어, 나는 어떤 역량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라는 또 이제 주장을 하고 거기다가 구체적인 근거나 사례, 요건 해당하는 나의 경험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이런 부분을 덧붙임으로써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항상 생각을 제시하고 거기다 구체적인 근거를 덧붙임으로써 내가 가지고 있는 나에 대한 생각, 산업에 대한 생각, 직무에 대한 생각을 설득해 나간다라는 것이 기본적인 자소서의 방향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일반적으로 지원자들이 자소서가 어려운 이유는 이렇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제시하고 거기다 근거를 붙이는 형태가 아니라 어떤 경험을 어필할까? 옴스님 어떤 경험을 제시할까요? 인턴 할까요? 공모전 할까요? 고르라고 어떤 걸 골라야 되냐고 계속 저한테 질문을 하고, 어떤 키워드가 중요할까 생각하면서 뭐 열정을 쓸 건지 도전을 쓸 건지 뭐 끈기를 쓸 건지 뭐 성실을 쓸 건지 항상 키워드를 중심으로 뭘 어필할까만 고민하기 때문에 지원자들이 자소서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생각을 제시하고 구체적인 사례를 덧붙인다는 건 이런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어, 저는 실패가 너무 즐겁습니다. 기분은 별로지만 그 실패를 통해 내 문제점을 명확하게 알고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내 생각을 제시를 하고 구체적인 사례를 덧붙이면 충분히 설득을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면 제가 대학교의 회장을, 회장으로서 어떤 동아리를 이끌어갈 당시에 내가 독불장군처럼 약간 내 의견이 맞다라는 식으로, 그리고 내가 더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팀원들에게 이렇게 조금 더 방향을 잡아주면 알아서 따라오겠지라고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많은 팀원들이 자신들의 의견도 함께 개진하고 그러면서 참여하는 느낌을 받고 싶었다라는 점을 너무 뒤늦게 깨달았던 그 순간 때문에, 아, 진정한 팀워크라는 게 내가 팀원들에게 어떤 의견을 묻고, 어, 의견을 묻고 함께 그 의견을 하나로 합치함으로써 함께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팀워크라는 것을 깨닫게 됐다. 이렇게 실패라는 건 내가 부족한 것을 깨닫게 하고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게 만든다라는 식으로 구체적인 사례를 붙이게 되면 충분히 나만의 논리를 갖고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변했는지까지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대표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부분의 지원자들은 키워드를 먼저 써놓고 거기다가 어, 경험 나열 하는 식으로 자소서를 쓰게 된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생깁니다.
뭐 직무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고 산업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반도체 산업이 앞으로도 성장할 거라고 생각한다 라는 식으로 이제 대부분의 지원자들이 뭐 이렇게 쓰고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저한테 묻겠죠. 옴스님, 저는 옴스님 얘기한 대로 산업에 대한 생각을 썼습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생각을 제시할 때 문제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 생각의 구체성이 중요하고, 자, 두 번째로 그 사례, 근거의 구체성이 한 번 더 중요합니다. 이것까지 신경 쓰지 못한다면 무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계적으로 본다면 첫 번째로 내 생각을 드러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생각에 대한 구체적 근거를 덧붙이는 건데, 생각과 근거 두 군데에 다 어떤 구체적인, 어, 구체성 있는, 어, 그런 부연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 제가 요새도 예를 많이 들고 있지만 반도체 산업의 발전으로 더 많은 기능들이 등장하고 더 많은 것들이 자동화되고 되면서 인류의 삶은 한 단계 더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자, 이렇게 써버릴 수가 있고, 여기다가 이제 구체적인 사례를 덧붙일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떤 사례를 덧붙일지에 대한 부분은 각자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뭐 장기, 자동차일 수도 있고 모빌리티일 수도 있고 에이아이, 뭐 빅데이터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산업에 대한 나의 생각을 어떻게 더 구체적으로 밝힐, 밝힐 것인가, 그리고 거기다가 사례를 어떻게 더 구체적으로 붙일 것인가에 따라서 지원자들 간의 자소서의 수준 차이, 깊이 차이, 설득력의 차이 반드시 하늘과 땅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지원자들은 시작부터 잘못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제 시작할 때부터 내가 이 스스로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난 이런 사람이다라는 주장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산업과 직무에 대해서 깊이 있게 학습을 한 다음에 본인의 생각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되지만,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뭘 어필할까, 성과를 어필할까, 뭘 어필할까 라는 식으로 항상 고민했기 때문에 본인의 생각 자체가 없었다라는 게 아주 근본적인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기소개서 작성의 핵심적인 로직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이 로직의 방향성에 맞춰서 우리는 준비를 하게 되는 것이고, 여기에 쓸 우리들만의 어떤 생각 그리고 구체적인 근거들을 찾기 위한 꾸준한 노력을 하게 되고, 그 둘을 얼마나 잘 조합함으로써 더 좋은 자소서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느냐, 이런 고민이 바로 우리가 올바른 자소서를 쓰기 위한 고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기소개서 취업은 무언가를 흉내내거나 무언가를 갖춰서 가는 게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보여주는 발로라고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될 거고요. 어, 스펙을 뛰어넘는 자소서 통해서 올바른 취업의 정도가 무엇인지 반드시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신 분의 빠른 취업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옴스였습니다.